你吃饭了吗? 여러분, 이 문장 중국어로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욕하고 싶을 때 중국어인 척 하면서 은근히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는 정확하게 발음을 해서 주변에서 이 문장으로 욕을 할 때 음, 나 중국어 배웠어 라고 하면서 써먹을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저와 함께 제대로 한번 배워보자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쯔잉TV 지영쌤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 기초중국어 교재 육 과 본문을 가지고 짧게 포인트 강의를 해볼까 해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저와 함께 옆에 있는 이 다섯 문장 모두 마스터해보도록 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여러분, 우리가 문장을 보기 전에 우선 중국어의 기본 어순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중국어의 기본 어순은요, 주어, 술어, 그리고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어, 술어, 목적어. 자, 술어는요, 동사가 될 수도 있고 형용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른 성분들이 올 수도 있어요. 근데 대개는 동사 아니면 형용사로 이루어져 있다. 일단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우리가 이 술어 자리에 동사를 넣을 거예요. 자, 그래서 중국어의 기본 어순이 어떻게 된다고요? 주어, 술어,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다. 마치 영어랑 어순이 비슷한 것 같죠? 근데 영어랑 어순이 비슷한 거는 요 부분만 어순이 좀 비슷하고 나머지 어법들은 오히려 한국어랑 좀 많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영어를 잘하면 중국어를 잘한다? 땡! 자, 그러면 이 기본 어순에서 우리가 부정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부정문은 어떻게 만드느냐? 자, 아까 전에 우리가 술어 자리에 동사를 넣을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동사 앞에다가 이거 하나만 넣으면 부정이 됩니다. 바로 不, 아니 불자, 不만 넣으면 부정이 돼요. 그래서 주어, 不, 동사, 목적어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영어의 부정문에 비하면 중국어의 어법은 정말 정말 간단한 것 같아요. 목적어는 때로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의문문 한번 볼까요? 자, 의문문도 마찬가지로 기본 어순에다가 마지막에 한 글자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마. 네, 마 이 한 글자만 넣으면 바로 의문문이 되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긍정, 부정, 의문문 이렇게 한번 나눠봤는데 바로 문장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일단 먼저 들어볼게요. 你吃饭了吗?你吃饭了吗? 많이 많이 들어본 문장이죠. 그쵸? 네, 이거 잘못 발음하면 你吃了吗 되겠죠? 你吃饭了吗라고 하는 분도 있고 아주 대놓고 그냥 你吃 중국어를 모르시는 분들은 최대한 욕과 가깝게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우리는 그러지 말자고요. 제대로 배워서 제대로 써먹자고요. 자, 해볼게요. 你 그 다음에 씨에이치 발음은 혀를 위로 올려주시고 吃,吃 그 다음 F 발음이죠. 윗니를 아랫입술 깨물었다 떼면서 饭, 饭了吗 이렇게 갑니다. 다시 你吃饭了吗? 자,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你, 네, 당신, 너라는 뜻이고요. 吃, 먹다. 동사죠. 먹다. 그리고 饭, 밥이에요. 그래서 너는 먹는다, 밥을 이렇게 돼요. 그리고 了가 오고 吗가 왔어요. 우리가 吗는 앞에서 배웠죠. 어떤 거? 의문문을 만들 때 문장 끝에다가 吗를 붙인다. 자, 그러면 了가 있네요. 중간에. 이 了가 뭘까요? 네, 이 了는요, 어떤 동작의 완료를 나타낼 때 了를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착각하실 수 있는 게 了가 붙으면 무조건 과거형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아니에요. 이 了는 과거, 현재, 미래, 시제에 상관없이 모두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 단계에서 어떻게 기억하시면 되냐면 了는 동작의 완료를 나타낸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볼게요. 你吃饭了吗? 해서 당신 밥 드셨어요? 이렇게 물어보게 되는 거죠. 너 밥 먹었니? 중국어에는 존칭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너 밥 먹었니도 되고 밥 드셨어요? 진지 드셨어요? 식사하셨어요? 다 같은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대답을 해야겠죠? 들어볼게요. 我吃了.我吃了. 자, 요거 해석 가능할까요? 나는 吃 먹다, 了 완료죠. 먹었어요. 나 먹었어요. 이렇게 되고요. 你也吃了吗?你也吃了吗? 자, 여기서 보시면 你 당신, 也 뭐뭐도 역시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너도 吃了吗? 네, 먹었니? 라는 표현이 돼요. 자, 또 대답이 나왔어요. 我也吃了.我也吃了. 해석해 볼게요. 我 나, 也 도, 吃了 먹었어. 완료가 되었죠. 자, 그래서 한 번 더 들어볼게요. 我也吃了. 좋습니다. 자, 그 다음 표현. 那么我们一起喝咖啡吧。那么我们一起喝咖啡吧。 자, 여기서 那么 그렇다면, 그러면 이런 뜻이고요. 我们 자, 우리 我 다음에 们이 나왔네요. 们은 복수를 나타낼 때 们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당신, 너 뭐라고 했죠? 你라고 했어요. 그러면 당신들 어떻게 할까요? 你们 바로 복수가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래서 우리들은 一起 함께 이런 뜻이에요. 喝咖啡吧. 자, 喝 하면 마시다라는 동사가 되고요. 咖啡, 네, 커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커피 커피, 카, 커피. 중국어는요, 영어를 다 중국식으로 바꿔버려요. 喝 커피吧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중국식으로 바꿔서 咖啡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하고 마지막에 吧 들어갔죠. 자, 이 吧는 뭐냐면 영어로 따지게 되면 let's 라는 뜻입니다. 뭐뭐 함께 하자. 우리 제안을 할 때 이 吧를 붙일 수가 있어요. 뭐뭐 하자. 우리 함께 커피 마시자. 물론 吧가 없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조금 더 뭐뭐를 하자라는 뉘앙스가 플러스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시 들어볼게요. 那么我们一起喝咖啡吧. 그 다음 我不喜欢咖啡，吃冰淇淋吧。我不喜欢咖啡，吃冰淇淋吧. 자, 我 나는요, 喜欢 하게 되면 좋아하다라는 동사예요. 근데 앞에 뭐가 붙었죠? 不가 붙었네요. 우리 아까 했었어요. 동사 앞에 不가 오면 부정을 나타낸다. 나 좋아하지 않아요가 되겠죠. 나 싫어해요. 뭐를? 咖啡, 커피를요. 吃 먹자, 먹다, 冰淇淋吧. 자, 冰淇淋 뭐냐면 아이스크림이라는 뜻입니다. 어, 아이스크림을 끝에 吧가 왔죠? 먹자 라고 제안을 다시 하는 거예요. 我不喜欢咖啡，吃冰淇淋吧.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섯 문장 우리가 배웠는데 음, 제가 한번 이야기하고 여러분 따라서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계속 계속 듣고 따라하고 듣고 따라하고 반복하면서 우리 이 다섯 문장 오늘 꼭 다 외우도록 해요. 갑니다. 你吃饭了吗？我吃了。你也吃了吗？我也吃了。那么我们一起喝咖啡吧。我不喜欢咖啡，吃冰淇淋吧。 네, 다 외우셨나요? 아직 무린가요? 그러면 뒤로 가기 뒤로 가기 해서 최소한 다섯 번에서 열 번 이상 여러분 따라 듣고 읽으세요. 그리고 다 외웠을 때 그 다음 단계 넘어갑니다. 짠! 자, 이 한글 보고 이제 말하기 연습을 할 거예요. 너 밥 먹었니? 뭐였죠? 你吃饭了吗? 저랑 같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 먹었어. 我吃了. 너도 먹었니? 你也吃了吗? 나도 먹었어. 我也吃了. 그럼 우리 함께 커피 마시자. 那么我们一起喝咖啡吧。
나 커피 안 좋아해. 아이스크림 먹자. 我不喜欢咖啡，吃冰淇淋吧. 네, 어떠세요? 좀 되나요? <laughs> 잘 안 되시면 뒤로 가기 또 갑니다. 계속 계속 무한으로 반복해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해석만 보고 중국어가 나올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네, 이렇게 해서 你吃饭了吗 뿐만 아니라 다양한 같이 쓸 수 있는 회화 표현까지 배워봤어요. 앞으로 이렇게 짧게 짧게 포인트 강의들을 업로드 할 테니까 표현들을 다 외운다 생각하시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 再见.